<clears throat> 예, 문갑식의 진짜 TV입니다. 예. 오늘 서울고등법원 재판부에서 김경수 경상남도 지사에게 선고 공판을 진행했는데요. 1심에서 드루킹 일당과 공모해서 댓글 조작을 벌인 혐의로 실형을 받은 김경수 지사가 <clears throat> 오늘은 업무방해 혐의로 또다시 징역 2년에 처하게 됐습니다. 예. 한 분도 안 들어오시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선출직 공무원은 이제 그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형사사건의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당선 무효가 되는데요. 이 대법원이라는 데가 이제 법리를 잘 적용했냐 잘못 적용했냐 이제 그걸 가지고 따집니다만은, 예, 법조계에서는 오늘 내린 판결이 정치적인 사건에 대해 재판부가 사실관계에만 집중하고 판단을 내렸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했어요. 물론 당연히 보석까지 취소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 대법원에서도 이제 이 징역형이 선고되면은 다음 대선은 강 건너 간 거죠. 그리고 재판부는 또 맨날 방송 상태가 이렇게 원활하지 않냐. 재판부는 이제 이번 사건에 쏠린 국민들의 시선을 아마 의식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재판에 많은 관심이 있다는 것을 저희도 알고 있다. 형사재판은 대단히 간단하다. 사실관계를 가리고 거기에 맞는 형벌을 내리면 되는 것이다. 이번 재판의 쟁점은 킹크랩 시연을 김경수 경상남도 지사가 했느냐 안 했느냐 의가 여부다. 그래서 킹크랩에 대해서 브리핑을 했다는 사실은 누가 했어요? 지금 저 감옥에 가 있는 드루킹이죠.
사실은 의심이 없이 증명됐다. 드루킹이 쉽게 해서 킹크랩 시연을 김경수 앞에서 했단 소리예요. 그래서 김경수의 묵인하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볼 수밖에 없다. 물론 김경수 경상남도 지사는 자기는 받아들이기 힘들다. 나머지 진실 절반은 대법원에서 반드시 밝힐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사실상 2심 재판부가 드루킹 시연까지 모두 본 것을 보면 김경수 경상남도 지사가 결국 그 여론 조작에 가담했다는 뜻입니다. 오늘 당장 경상남도 지사직을 잃지는 않죠. 그리고 대법원까지 가는데 또 시간이 질질 끌겠죠. 하지만 고법에서 징역 2년이 나온 사건이 대법에서 무죄로 선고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아무리 뭐 대법원장 아니라 할아버지가 와도 그것은 힘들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두 가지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는 친문의 유일한 주자인 김경수가 오늘로서 차기 대통령 후보에서 떨어져 나갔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두 번째가 지난 대선에서 2017년도 5월 대선에서 과연 그 대선이 정당하게 진행됐는가, 이런 의심을 받게 되죠. 쉽게 얘기하면 드루킹의 댓글을 보면, 댓글 조작을 보면 킹크랩이라는 걸 이용해서 마구잡이로 네이버나 뭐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여론을 조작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지난번 대선이 정당하지 않았다는 반증이 되는 것입니다. 예. 뭐 오늘 구속은 면했지만 이로써 친문 주자들은 전멸했죠. 친문 주자 누가 있었어요? 예. 박원순은 아닌가? 예. 오거돈? 도 아니고. 예. 누굽니까? 친문 주자는 김경수. 예. 또 왜 누가 있지? <laughs> 예, 이렇게 되면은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요. 문재인 대통령의 직계가 끊어진다는 뜻이에요. 직계가 끊어지면은 지금 현재로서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남아있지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부인이 오늘 징역, 어저께인가요? 징역 7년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뭐 사실상 맛이 간 거고.
예. 추미애? 추미애는 안 되겠죠. 이번에 이렇게 하도 말썽을 부려서 안 되고. 누가 있을까요? 임종석? 그분은 또 대북관계에서 계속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좀 곤란하고. 남은 사람이 없네요. 마치 흥선대원군 시대의 2대 천자지지라는 그 명당을 사갖고 결국에는 나라를 말아먹은 우리나라 조선의 대한제국의 말년처럼 문재인 대통령의 뒤를 이을 직계들은 이제 완전히 사라져버린 상황입니다. 뭐 그렇다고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직계도 아니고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뭐 직계도 아니죠. 그래서 매우 혼란한 상황이 들어오고, 또 하나는 제가 누누이 강조하다시피 친문주자들의 이제 맥이 끊어졌다는 얘기 하나하고, 또 하나는 킹크랩이라는 것을 동원해서 여론 조작을 했다는 얘기죠. 더군다나 킹크랩으로 들어간 그 현재 구치소에 있는 사람은 대선 직전에 나오죠. 대선 직전에 나오게 됩니다. 네. 대선 직전에 나오면 어떡하겠어요? 자기도 김동원이 말이죠. 예. 자기도 살기 위해서는 발버둥을 쳐야 되겠죠. 지금 구치소 안에서 친환경 무상급식 일식 3찬 먹으면서 열심히 지금 머리를 굴리고 있겠죠. 김경수가 1심에서는 유죄, 2심에서도 유죄를 받았다면은 무슨 뭐 같은 숫자 쓰는 분이 무슨 뭐 같은 집안 사람이다 뭐다 뭐 이런 얘기들 많지만 그것은 뭐 제가 확인할 바는 없는 것이고, 예. 예? 지지직거려요? 예. 왜 그러죠? <laughs> 이거 되게 좋은 전화기인데 지지직거린다니까 제가, 예. 그 다음에 남은 친문이라고는 누가 있겠습니까? 예, 뭐 아무리 생각해봤자 무슨 이광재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뭐 이호철이가 대권에 도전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렇다고 뭐 양정철이까지 등장시킬 수는 없는 노릇이고, 예. 이게요, 가만히 보면은 그 여당하고 야당이 겪는 운명이란 것은, 예, 비슷합니다. 왜 비슷하냐 하면, 예. 탁현민이요? 예. 방금 만지니까 괜찮았습니까? 예, 그럼, 예, 어휴, 이거 왜 이러지? 이상하네. 예. 전해철이요? 예. 만지시고 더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않다고 지금 나오는데요. 예. 과연 이거 어떻게 해. 소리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해. 지금 차 안에서 하는데 소리가 나요? 참 이상하네. 자, 됐어요? 예. 강아지 우는 소리가 더 좋아요? <laughs> 삼선에 그 대법원에서 무죄가 날 수는 없습니다. 고등법원까지 2년이 났으면 대법원에서 전부 파기환송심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어쨌든 간에 대법원에서 무죄가 나든 어쨌든 간에 김경수 지사는 오늘로써 친문 후계자에서 탈락. 탈락. 이제 남은 후보라고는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이재명 지사. 과연 그 두 사람 중에 누가 친노와 친문의 적자가 될까? 예. 적자가 어디 있어요? 둘 다 <laughs> 친노하고 성격이 다른 분들인데. 이런 것은 저 때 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를 들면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탄핵된 뒤에 그 많던 지금 국민의힘 출신의 대권 후보들이 줄줄이 나가 떨어졌죠. 줄줄이 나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몇 분한테 어드바이스를 했습니다. 저는 제가 먼저 직접 전화 거는 성격은 아니에요. 그분들이 물어볼 때 제가 이제 했는데, 그 탄핵 광풍 속에서 절대 나서지 마라. 차라리 침묵하고 있어라. 침묵하면은 이 광풍이 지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당신이 대권 후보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좀 가만 계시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그런 걸 잘 몰라요. 결국 다 나섰다가 다 떨어져 버리고 지금 남은 게 누가 있어요? 국민의힘에서 지금 남아있는 것은 원희룡 제주도지사하고 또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참으면 인내하고 견디면 될 수 있는데 그걸 못하더라고요, 정치인들은. 눈앞에 욕심이 확 다가오니까. 그렇다고 지금 안철수를 데려오는 것도 웃기죠. 왜냐면 안철수는, 예, 그분 또 들으면 화나시겠지만 안철수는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 계열에서 실컷 갖고 놀다가 내쫓은 사람인데, 그렇죠? 그리고 선거마다 나와서 국민의힘에다가, 예, 표를 빼앗아서 엑스맨 노릇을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지금 데려오겠다. 그걸 누가 그 인정을 하겠습니까? 어떤 그 국민들이 그걸 인정을 하겠어요? 예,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요. 누가 견디고 이렇게 착실하게 가느냐가 이제 그 승부가 되는 거예요. 그냥 뭐, 예, 개나 소나 막 달려들고 이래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여당만 해도 그렇게 많아 보였던 주자들이 다 탈락해 버렸잖아요. 한 명은 스스로 운명을 결정하고 한 명은, 예, 여비서와의 그 스캔들 때문에, 또 한 명도 여비서와의 뭐 그것 때문에 다 한 방에 세 명이 날아가고, 유일하게 남아있던 친문의 직계라는 김경수 지사마저 징역 2년을 2심에서 선고받았기 때문에 이건 제 아무리 대법원이라 그래도 그걸 가지고 전면 예, 무죄를 내릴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국민의힘이 좀 뭔가 좀 해봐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그 사람들 요새 하는 언행들을 보면은 이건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하는 의심도 들고, 뭐 안철수를 어쩌고저쩌고 유승민을 어쩌고저쩌고 하는 걸 보면, 아, 이 사람들은 또다시 4.15 총선 때, 예, 총선 때 해골이요? <laughs> 아, 한국 후기 인상파의, 예, 최고봉이요? 예. 예, 야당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지금 국민들의 마음이, 예, 애국 보수 시민들의 마음이 어떤가를 지금 못 살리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상태로 나가면, 예, 누가 누가 잘하나의 게임이 아니라 누가 누가 못하나의 게임이, 예, 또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직 소리가 나요? 이상하네.
<laughs> 예. 아까도 그렇게 지지직하고 끊어지더니 이놈들이 짜증나네. 예. 또 지지직거려요? 아이씨. 아, 힘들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난수표 방송 배경음악이 나옵니까? 예. 아니, 저는 무슨, 예. 아니, 소리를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몰라요. 여기서 뭘, 예. 아, 그래요? 휴대폰이 흔들리는 소리? 도대체. 마이크 손 만져봐라. 아, 미치겠다. 충전기 안 했어요. 예? 지진 소리가 나요? <laughs> 감청을. 무슨 감청을 해요? 구독을 하면 되지. <laughs> 예. 잡음이 없어져서 다시 생겨요. 국회에서 난수표. 예. 너무 신경이 쓰입니까? 죄송합니다. 예. 방송 마치라는 얘기 같으니까. 예. 여하간 오늘의 결론은, 예. 친문주자의 전멸. 아마 청와대에서도 고민이 심하겠죠. 예. 마이크 들고 해. 아, 씨. 들리세요? 예? 좀 똑바로 하세요. 크크크. 아, 옛날 라디오 잡음 나요? 예. 하, 미치겠다. 아까는 강아지가 저를 그러더니 <laughs> 마이크 접속 불량 아니에요. 이거 마이크, 예. <laughs> 이거 무슨 <laughs> 노래방 모드, 예? 배경음악? 예, 괜찮아요? 예. 참나, 이거 무슨 <laughs> 제가 지금 쇼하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이제 안 나요? 예. 하, 그렇다고 매번 이렇게 <laughs> 마이크 들고 무슨, 예. 예. <laughs> 이제 말씀드릴 거 다 끝났는데 <laughs> 지금 와서, 예, 아주 좋다 여러분 어떡합니까? 예. <laughs> 노래방이요? <laughs> 예, 아이고, 저 빨리 저 규제 풀려야 됩니다. 예. 하여튼 여하간, 예, 마이크를 잡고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냐. <laughs> 아까는 여름이가 <laughs> 그 시끄럽게 하더니 이제는 마이크가 얼굴 잘 안 나오네. 아유, 예. 예? 갑시가 똑바로 해? <laughs> 갑시가 똑바로 해? 갑자기 기분 나빠지네. 예. <laughs> 예. 아이고, 한곡 하면 안 됩니다. 저 요새. <laughs> 예. 아까 뭐 갑시가 누구야? 갑식이라고. 나 지금 내 나이에 지금 누가 나한테 반말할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또 중요한 시기에 나오고. 아유, 백마강 그거 한 불렀더니 무슨 뭐 저작권 침해했다고 <laughs> 이제 백마강 안 부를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임종석이요? 아유, 임종석? 임종석이 아니죠. <laughs> 예. 저는 또 긴급한 뉴스가 있을 때 다시 등장하겠습니다. 아까는 강아지들 다 힘들고 지금 또 마이크들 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